부모님의 잔소리에 지쳐버린 민호는 눈을 감고 귀를 막으며 아무 소리도 안 들렸으면 좋겠다라고 소원을 비는데 갑자기 주변이 고요해지며 정말 더 이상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생각하지 못했던 불편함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스마트폰의 알람 소리를 듣지 못해 늦잠을 자버렸고 급하게 집을 나서 학교로 뛰어가는데 오토바이의 경적 소리를 듣지 못해 부딪힐 뻔했습니다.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 뿐인데 마치 눈도 코도 마비가 된 것처럼 순간 세상이 답답하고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교실 TV에는 소리 데이터를 구분하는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여러 자료 화면이 나오고 있는 듯 했지만 소리가 들리지 않아 수업에 집중하지 못한 채 멍하니 화면만 바라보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죠.
나 같은 사람들이 또 있진 않을까? 만약 계속 이렇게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된다면 어떡하지? 온 세상의 소리를 구분해서 화면으로 알림을 주는 AI를 만들 순 없을까? 나는 단지 부모님의 잔소리만 듣고 싶지 않았던 것 뿐인데 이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 고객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최신형 AI noise canceling 기능을 탑재한 무선 이어폰. 부모님의 잔소리가 듣고 싶지 않을 때가 있다고요? 신나는 노래도 선명하게 들으면서 내 주변의 위험을 알리는 소리도 놓치고 싶지 않다고요? 매번 이어폰을 꼈다 뺐다 번거로우셨다면 지금 이 제품을 기억해두세요. 내가 설정해둔 소리 종류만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 최신형 AI noise canceling 이어폰. 상황에 맞게, 장소에 맞게 설정을 해두면 고객님의 선택에 따라 원하는 소리만 골라들을 수 있답니다. 다양한 소리 데이터를 학습한 최신형 AI 기술이 당신의 삶을 바꿔줄 것입니다. 자세한 기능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자유탐구를 시작해보세요.